여러분, 많은 골퍼분들이 비거리와 슬라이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는데요. 사실 이 두 가지는 좀 같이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슬라이스가 난다는 건 클럽 페이스가 좀 열려서 맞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공에 힘이 전달되지 않고 오른쪽으로 휘면서 비거리도 좀 짧아지게 되거든요. 그러면 슬라이스만 좀 잡아주면 공이 열려서 맞지 않았다는 뜻으로 공에 훨씬 힘이 전달이 되면서 좀 내가 낼 수 있는 비거리의 최대한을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가 좀 연결이 돼 있는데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맞는 거. 근데 열리는 이유는 사실 몇 가지가 있어요. 스윙에서. 첫 번째로 그립에 하나 있어요. 그립이 약간 위크하면 오른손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서 클럽을 열기가 좋아요. 클럽을 이렇게 닫기가 어렵고 좀 열리기가 좋아서 이 그립에 한 가지가 있고요. 두 번째는 그립을 올바로 잡았다는 가정하에서 스윙 패스가 이 클럽이 다니는 길이 이렇게 라운드하지 않고 어디서부턴가가 가파른 거예요. 측면에서 하는 운동들은요, 다 이렇게 아크가 필요해요. 이렇게 원을 그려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축구공을 찰 때도 내가 왼쪽으로 공이 휘게 차고 싶으면 이렇게 안쪽에서 굉장히 라운드하게 차야 공이 이렇게 휘겠죠. 그리고 반대로 좀 오른쪽으로 깎아차고 싶다 할 때는 축구공을 가파르게 와서 이렇게 깎아차면 공이 오른쪽으로 좀 휠 거예요. 또 탁구공 칠 때도 탁구공도 내가 좀 깎아서 공을 치겠다 하면 가파르게 오다가 이렇게 열면서 깎고, 내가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하겠다 하면 안쪽에서 이렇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하면서 감아주거든요. 골프 스윙도 똑같아요. 이 골프 클럽이 이렇게 아크를 그려주면서 클럽이 닫아지지 않고 가파르게 좀 내리치다 보면 주로 이렇게 열리기가 좋아요. 그래서 좀 슬라이스가 많은데, 그래서 이 스윙 패스를 조금 라운드하게 좀 해줘야 공이 열리지 않고 좀 반드시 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드로우 커브도 좀 먹을 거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스윙을 올바로 했지만 이 클럽을 이렇게 닫아두지를 못하고 팔이 이렇게 로테이션 되지 않고 쭉 끌고 하면 아무래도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좀 슬라이스가 나기 좋겠죠. 그래서 스윙을 올바로 했는데도 클럽을 이렇게 로테이션 하지 않고 끌고 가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도 좀 잘 닫아주셔야 공이 좀 오른쪽으로 안 휘고 좀 반드시 갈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슬라이스도 좀 좋아질 거고 당연히 비거리도 더 늘 거예요.